그래 맨날 농사만 하고 땅 파고 깨고 있고 두 시간 반 동안 사냥만 하고.
뭐, 나 이때까지 엄청 오랫동안 <laughs> 쟁하고 살아. 저기야! 다들 단체로 지금 술 먹고 지금. 아, 진짜 신기하다. 백야금을 이렇게 평화롭게 잡는 게 처음인데? 야, 나 상자 두 개 들어왔어. 이거 나오면 안 좋은 거 아니냐? 뭐 나온 거야? 전설방어구 제작 비법서 조각. 아, 만두. 아, 만. 어휴. 수호령 뜨자, 수호령. 수호령 진짜 신규 영웅 나와야 된다. 옆에서 난요미가 안 때리니까 잘 나오는 것 같아. 약간 허전하긴 하다. 나 항상 뭐 하면 옆에 와가지고 난요미가 막 나 때렸는데. 거의 일곱 달 만에 농사인가. 거의 뭐 그런 것 같아. 전에 농사라고 해봤자 한 이 주 했나? 근데 이거 노란색 아니라 일반에서 영웅 나오는 거라 이거 잘 안 나오잖아. 쟁 없으면 누나 뽑기만 하던데. 아니, 뽑기 할 돈 없어.
홍주야 나른한 태양 오빠 왔다.
와, 진짜 줄 때 안 됐냐. 제발, 눈, 아이씨, 싸는. 와, 두 개 중에 하나는 있겠지. 이게 마지막 거거든? 아, 진짜 짜증나. 안 준다. 아니, 이렇게나 많이 뽑았는데, 지금까지. 어떻게 하나도 없냐. 개 짜증나, 진짜. 여기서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망했으니까. 제발. 자. 아, 조각도 안 줘, 이씨! 망했네, 오늘. 초반에 좀 많이 나왔어가지고, 이번에 이제 스무 개 이거 한 바퀴에서는 이제 안 줄 건가 봐. 어! 어! 암수! 야, 대박! 자, 한 방에! 어! 어, 암수면 진짜 대박인 거야. 다행이다. 앞에 다섯 개 완전 개망해가지고. 이건 아니네? 조각이 요즘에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그러면 암수 하나만 더 나중에 있으면.
잠시 후.
아, 몽키님 전화 왔는데? 잠깐만요.
소똥님 또 소똥 냄새 나요?
술 처먹었나, 진짜!
홍주님 서운해?
아, 뭐야, 곰팡이야?
아니 농사 지을 바에 나랑 영화나 보러 갈게. 영화 보러 가자는데요?
아, 진짜 보이스피싱도 아니고 뭐 이런 전화가 나와, 진짜. 저 영화 같은 거 안 봐요. 문화생활 혼자 많이 하세요. 뭔 전화해가지고 놀래려고 전화했나.
그래 맨날 농사만 하고 땅 파고 깨고 있고 두 시간 반 동안 사냥만 하고.
뭐, 나 이때까지 엄청 오랫동안 <laughs> 쟁하고 살아. 저기야! 다들 단체로 지금 술 먹고 지금.
그러니까 빨리 이전하라고요.
뭘 이전을 하래, 나한테. 사냥해야 되거든요? 저 빨리 농사해야 되니까.
사냥해야 되거든요.
저 사냥해야 돼서 바쁘니까 이런 전화 진짜 불편하거든요?
네, 토끼는 리리리리리리리 사냥이나 하세요.
저 사냥해야 되거든요? 끊어요. 바빠요. 사냥하는 게 얼마나 빡, 그, 빡신지 알아, 진짜?
아니 올려볼 랭킹 일 등 구십 찍어보라. 구십, 구십.
뭔 소리야. 사냥이 얼마나 좋은데.
다음 날.
와, 나 진짜 오랜만에 화보 때려본다.
네. 제가 저걸 밀겠습니다.
와, 많아. 와, 진짜 많다. 이런 거 오랜만에 보네. 오랜만인가? 벌써 이런 거? 반지쟁하는 곳 같아. 야, 화보 피 만피네.
어, 초기화 됐어요.
숨 좀 쉬고 해야지. 무슨 숨을 참고 있어 나는. 말도 안 하고 지금.
뒷계단 막아볼게요.
농사 망했네요. 지금 제가 개페인인데 나 오늘 진짜 연호하고 이런 거
그렇게 많이 이제.
얘들이 아직 출발을 안 한 거야 지금.
잡을 줄 알았거든.
천막.
진짜 새벽 다섯 시까지 싸우겠네.
다섯 시까지 싸우겠다고? 나보고 새벽 다섯 시까지 너 방송하냐면서 오빠한테 그러는 거야. 다섯 시까지 어떻게 반지쟁도 아니고 내가.
지금 찍었어요.
어, 잡았어요.
잡았어요.
나이스 나이스.
와, 수고하셨습니다. 나 처음 잡아봐. 뭐 나왔어요? 나 처음 잡아보거든 저는.
파란색 보편.
만두. 오늘 왜 이렇게 재밌음?
오늘 왜 이렇게 재밌냐고? 오늘 재밌었어? <laughs> 나는 지금 봐봐, 사람이 거의 개페인인데 <laughs> 갑자기 이제 잡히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와, 나 오늘 방송에서 그거 하려고 그랬거든. 하름하고 연호 뭐 이런 거 try 하는 거 해보려고 했는데
보스 잡았나요? 첫 보상 얻었네요.
처음 잡아봤어요.